졸업생, 요번에 졸업하신 분이 성규 선배하고 또 있습니까? 성부 선배님하고 두 분 계신데, 지금 나머지, 예, 세 명 계신데, 나머지 선배들은 참석이 안 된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아쉽습니다. 그리고 선배님들 졸업 축하드립니다. 그러면 식순에 이어서 애국의례가 있겠습니다. 애국의례가 원래 계획은 있었는데 넘어가겠습니다. 졸업생 소개 및 선물 증정. 졸업생 여러분들, 자, 무대 위로 올라오십시오. 선물 증정은 영어요. 한 번 한 번 선물 받으실 때마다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선물이 상당히 비쌌는데요. 나오십시오, 빨리. 뭐하냐? 그냥 저 후배 제가 드리겠습니다.
개봉하십시오.
이번에 졸업을 맞이하신 선배님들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해야 돼가지고 그렇습니다. 사기 선배님들 저희들하고 같이 있는 생활하고 어울린 게 몇 주 안 되지만, 몇 달이 안 되지만 이제 거의 정이 들어가는데 떠나신다니까 처참한데 어쨌거나 학교를 떠나시더라도 잘 되기 빕니다.
네. 이게 졸업을 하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. 예. 그리고 그 시간이 빨리 갔다는 것도 느끼고, 그리고 사실 별로 준비를 안 했는데 할 얘기는 많지만은 나중에 커피숍에서 조용히 고맙습니다.
3기 동문들이라고 합니다. 그 학기로 따지면은 10학기 만에 졸업하는데 10학기 동안 다니면서 후회해보니 오니까 작년같이 이렇게 졸업해야 돼가지고 이렇게 있으니까 그렇더라도 그래도 여러분들도 저같이 이렇게 저를 거울 삼아가지고 실수라도 <laughs> 실수도 있겠지만 실력도 있겠지만 그런 거 없이 그냥 무사히 졸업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박유성입니다. 참 우리 기수가 참 졸업하는 사람이 많은데 개인 사정으로 다 못 와가지고 정말 섭섭합니다. 대학교 4년 다니면서 정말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게 아마 이 그르매 생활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원래 이럴 때 막 울고 이래야 되는데 눈물도 안 나고 준비도 많이 했는데 까먹고 <laughs> 제가 솔직히 대학교 들어와서 후회한 건 별로 없습니다. 술도 나름대로 많이 먹었고 공부 빼고 다 해본 것 같습니다. 근데 그르매 활동을 좀 더 활발하게 못한 것이 아직도 좀 후회가 되는데 지금 뭐 우리가 졸업한다고 해서 학교를 떠나지만은 그래도 우리는 영원한 그르맨이라고 생각합니다. 졸업하더라도 자주 만나고 그랬으면.
네, 다음으로는 회장 인사가 있겠는데, 또 인사하게 되면 밥 뚜껑 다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는 생략하기로 하겠습니다.